Read my eyes, do I want to stay? If you thought you weren't made that way, it's the choices we make. We give and take, and I know you will keep track. Said I think I know what you mean. Pretty good for a dumb machine, and you gave me that smile. We stood there for a while. That was when you woke me up. All this time, I didn't know I had my heart on standby. That it is love that I am feeling inside. What it means to be a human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은지입니다. 저는 지금 코엑스에서 열리는 서울국제사진영상전에 와 있는데요. 여기는 다양한 브랜드의 카메라와 렌즈, 또 짐벌과 조명, 이런 촬영 부품도 많고 또 액세서리도 많다고 해요. 그리고 예쁜 모델분들을 직접 찍어볼 수 있는 기회도 있다고 하니까요. 제가 직접 가서 체험을 해볼게요. 저는 여기 앞에서 사전 등록을 하고 이렇게 팔찌를 받았어요. 이제 진짜 구경하러 가보실까요? 이번에도 많은 브랜드들이 참가를 했는데요. 저희는 제일 큰 부스인 소니 그리고 니콘, 캐논부터 가보겠습니다. 제가 쓰고 있는 소니에 도착했어요. 소니부터 둘러볼까요? <gasps> 와, 렌즈. 와, 소니 렌즈 다 모아놨나 봐. rx100. 내 거다. 짜잔. 제가 쓰고 있는 거예요. 아, 여기서는 이렇게 모델들도 직접 찍어볼 수가 있어요. 예쁜 모델들이 많아요. 너무 좋아. 삼각대를 사겠어. 삼각대 어떻게 표현해? 삼각대. rx100 삼각대. 줌이 자동으로 되는 거.
All this time, I've been a fool for not seeing you shine. I let my circus
된다는 거죠. 오! 와, 줌이 돼. 이걸로. 와. 이번에는 소니 옆에 큰 부스, 또 캐논을 가볼게요. 어? 저 나영석 PD님 아니야? 나영석 PD.
캐논이 이렇게 나영석 PD님을 초대해서 라이브 형식으로 또 진행을 하네요. 캐논 진짜 스케일이 대단합니다. 여러분, 여기는 크리에이터 체험하는 공간도 이렇게 있어요. 네, 카메라가 저쪽에 있구나. 여러분, 여우곰 채널입니다. <laughs>
I said, I think I know what you mean.
Pretty good for a dumb machine. You gave me that smile. Stood there for a while.
소니를 기준으로 오른쪽에는 캐논, 그리고 왼쪽에는 니콘이 있어요. 지금 니콘을 가볼게요. 렌즈 장난 아니다. 와, 대포다, 대포. 여기도 온에어가 있어요. 무슨 또 체험하는 부스인가 봐요. 무슨 체험인 거예요? 네. <laughs>
For not seeing you shine. I let my circus glory say you'll be mine. You are the only one who
당 충전이 필요하다. 여기 볼 게 너무 많아서. 와, 짐벌 대박. 안 무겁네? 생각보다 가볍구나. 근데 이게 양손으로 잡으니까 좀 힘을 주기가 괜찮다. 이렇게 잡으면. 우와, 조명. 비싸겠지? <laughs> 저희가 쓰고 있는 렌즈기도 한데요. 탐론. 탐론이 가성비 그런 화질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왜냐? 제가 정말 뽀샤시하게 나오거든요. 탐론 사랑합니다. 있어. 탐론. 3550.
네, 2.8에서 4까지라는 인물 촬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
아. 오, 줌.
써 있는 거 보시면 35, 50, 85, 105, 135, 150. 인물 촬영용으로 최적화되어 있는 화각을 이제 표기를 해놨죠.
감사합니다. 왕! 명함 받았어요. <laughs> 유쾌한 생각. 우리 짐벌이다. 여기 유쾌한 생각 과장님이신데 제가 유튜브를 잘 보고 있거든요. 리뷰해 주시는 거 보러 와주세요.
네, 저도 감사하고요.
<laughs>
너무 유빌렉 잘 사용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왕.
감사합니다.
아까 점 찍어둔 가방이 있는데 좀 큰 거. 이렇게 큰 것도 있어. 내 상체만한 것 같아. 왕, 짱 크죠? 내구성도 괜찮은 것 같아. 봐봐. 짜잔.
이렇게 P&I에 와보니까 브랜드 할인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크리에이터 분들도 만날 수 있어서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이번 연도에 오지 못하신 분들은 내년에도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 <laughs>